아, 네, 중간에 끊어서 죄송합니다. 어쨌든 그렇게 채워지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승윤님이 채워 조용히 차분하게, 예, 들뜨지 않고 채워 나가기만 해주신다면 저는 그거에 기꺼이 동참을 할 의사가 있습니다. 아, 마지막에 제가 길을 좀 혹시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 좀 보느라고 중간에 끊어지긴 했는데, 여튼 예, 저의 의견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제가 뭐 따로 편집은 안 하는 상황이라 그 좀 보실 때 좀 불편함이 있으셨던 거에 대해서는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내가 이렇게 해서 이제 삼 편까지 나눠서 예, 그 부분을 제가 추후, 예, 좀 조만간에 이제 올려서, 그러니까 지금은 당연히 올라가 있겠죠. 예, 뭐 찾아뵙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에 뭐 언제 될지 모르겠으나 또 다음에 뭐 제가 혹시 영상 올릴 일 있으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